오늘 소개드릴 책은 몸에도 미니멀리즘입니다. 지은이는 황민현, 펴낸 이는 강신원, 펴낸 곳은 사이먼 북스입니다. 저자는 진정한 행복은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이 버리는 순간 찾아왔다라고 합니다. 음식의 가짓수를 줄였습니다. 단순한 음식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식탐이 사라졌으며 몸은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건강해졌습니다. 몸에 바르고 치장하는 것을 줄였고 샴푸, 세제, 폼클렌징, 수분크림, 화장품 등 같은 것들이 집에서 사라졌습니다. 물로만 씻고 생활한다고 합니다. 많은 옷도 필요 없어졌습니다. 매일 비슷한 옷을 입어도 나는 나였지요. 만나는 사람이 많지 않아도 행복해졌으며 많은 돈을 벌지 않아도 먹고 살 정도만 되면 충분합니다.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과 집착을 비워냈고 행복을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찾게 된 것입니다. 자존감과 행복을 남에게 맡기지 않으면 남을 미워하는 마음도 사라집니다. 영장류학자 제인 구달은 그녀의 책 희망의 밥상에서 탄자니아를 떠나 유럽과 미국에서 강의를 하게 된 나는 사람들이 먹는 것을 보았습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항상 먹고 있었고 점점 더 많은 먹을거리들을 사들이고 또 점점 더 많은 먹을거리들을 내버렸습니다. 내가 방금 떠나온 땅 아프리카의 사람들은 굶주려서 죽어가는데 유럽과 미국에 사는 사람들은 너무 많이 먹은 탓에 죽어간다고 합니다. 저자의 인생의 전환점이 찾아왔습니다. 그 첫 단추를 끼운 것은 바로 음식이었으며 뒤이어 다른 것들도 변화했습니다. 삶 전체가 가벼워졌고 이 책은 그러한 여정을 담은 책이지요. 안녕하세요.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입니다. 몸에도 미니멀리즘 제목에서 풍겨나오는 건강을 생각하는 그런 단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김밥도 일 분 만에 뚝딱입니다.
생김 위에 현미밥 가득 깔고 집에 있는 잎채소와 오이고추를 넣은 다음 손으로 돌돌 말면 끝입니다. 된장에 찍어 먹으면 좋습니다. 시간을 조금 더 쓰고 싶다면 적당히 간을 한 나물과 간장에 졸인 두부, 콩고기, 유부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아보카도를 으깨서 발라도 좋고 파프리카를 넣어 싱싱한 맛이 있는 자연식물식 김밥이 좋습니다. 두 번째, 냉장고를 비우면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먹는 것이 단순해지면 냉장고도 단순해집니다. 냉장고가 단순해지면 장 보는 것도 단순해지지요. 농장에서 한 가지 정도의 과일을 박스로 주문해서 먹는 것이 더 싸고 편리합니다. 제철 과일과 채소, 현미밥, 고구마, 단호박, 감자 등을 주식으로 하는 자연식물식을 하면 전혀 비싸지 않습니다. 도시락을 쌀 때 현미밥 한가득에 오이고추, 깻잎, 상추, 케일, 당근 등을 자연식물식으로 충분히 채워서 잘 먹습니다. 과일도 식사의 개념으로 먹습니다. 나머지는 채소 몇 가지, 된장, 장아찌와 제철 과일입니다. 세 번째, 제로 웨이스트를 실천해보기입니다. 쓰레기가 심플해졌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러나 케이비에스 스페셜 플라스틱 지구에서 섬처럼 쌓아있는 플라스틱 더미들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사용한 플라스틱들은 그대로 바다로 들어가 그것을 물고기들이 먹게 되고 오염되지 않은 물고기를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물고기들을 우리가 먹고 있으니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는 셈이지요. 플라스틱 생수에도 독성물질을 가진 미세 플라스틱이 가득합니다. 쓰레기는 애초에 덜 만들고 덜 소비하는 것이 진짜 환경 보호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플라스틱 묶음으로 파는 과일들을 여러 개 사던 것은 이제 박스째 주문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과일을 껍질째 베어 먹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줄었습니다. 여러 번 씻어서 쓸 수 있는 면주머니와 장바구니를 미리 챙겨가게 되었습니다. 포장을 줄이거나 재활용이 가능한 재료를 사용해서 쓰레기를 줄이려는 제로 웨이스트 운동도 있습니다.
자연식물식은 미니멀리즘과 제로 웨이스트의 삶을 실천하기에 가장 어울리는 음식 습관입니다. 물론 백 퍼센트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거의 모든 것에 플라스틱과 비닐이 쓰이고 있지요. 제로 웨이스트는 자연식물식보다 더 어렵습니다. 완벽하게 할 수 없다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 낫겠다 생각하기 때문에 실천해 봅니다. 모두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의 소비 습관은 지구 환경과 사회에 밀접한 영향이 있기 때문이지요. 네 번째, 산 음식과 죽은 음식의 차이입니다. 살아있는 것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이로움은 정말로 큽니다. 나무에 달린 열매를 따서 베어 먹어도 좋고 열심히 가꾼 땅에서 자란 식물들을 수확해서 흐르는 물에 씻기만 해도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그리고 돈을 주면 다른 누군가가 내가 하기 싫은 살생을 대신해주고 그것을 깔끔하게 포장해서 마트 진열장에 전시하지요. 이렇게 죽은 고기를 주식으로 먹으니 대장암, 고혈압, 심장질환, 당뇨병, 비만, 피부질환 등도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전자 변형과 농약으로 범벅된 식물을 먹는 것보다 노지에서 햇빛을 듬뿍 받고 약을 치지 않은 식물을 먹는 것이 낫습니다. 씻어서 그대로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내가 먹는 것은 곧 나의 일부가 된다. 어떻게 내 몸의 일부가 될지를 생각하며 먹기 시작했죠. 무엇을 먹는지 알아차리면서 먹는 것입니다. 목이 마를 때 과즙이 가득한 과일을 먹으면 아이스크림이나 음료가 필요 없어지지요. 다섯 번째, 자연식을 하면서 환경도 깨끗이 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일회용 생리대를 다 써갈 때쯤 재사용이 가능한 면 생리대를 구입했습니다. 빨아서 쓰면 됩니다. 살면서 계속 쓰고 버린 생리대는 어마어마한 양이라고 합니다. 죽어서도 지구 어딘가를 떠돌고 있을 것입니다. 다시 쓸 수 있는 면 생리대는 좋은 대안이지요. 자발적으로 불편함을 택했을 때 비로소 넘치는 풍요와 행복을 찾게 됩니다. 끝으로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삶을 실천하는 사례를 살펴봅니다.
물 세안, 물 샤워를 한 지 팔 개월 정도 정착되었습니다. 세탁기 돌릴 때는 세제도 안 써요. 오래 묵혀두지 않고 미지근한 물에 바로바로 돌리니까 겉에 묻은 먼지 제거 정도만 되어도 좋네요. 장 볼 때 특히 다른 사람들보다 클린한 장바구니를 보면 씩 미소가 머금어집니다. 이렇게 몸에도 미니멀리즘을 실천하는 모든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이 영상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미니멀리즘 한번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책 읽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바라는 책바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